Commend, 칭찬하다, 추천하다. 내 코를 예쁘게 만들어준 곳이야. 코 만들어준 곳이야. 이 성형외과를 칭찬하고 추천하는 거야. 너도 한번 해봐 하면서 commend, 칭찬하다, 추천하다. 자, recommend가 뭐예요? 추천하다잖아요. 그죠? 그렇게도 암기해도 되고요. 코를 만들어준 곳이야 하면서 칭찬하다, 추천하다. 자, costume, 의상, 복장. 자, 가수가 춤을 추기 위해서는 특별한 의상이 필요하죠. 가수가 춤출 때 입는 의상, 복장, costume, 의상, 복장. Hamper, 방해하다. 소풍 갈 때 되면 김밥을 싸주시잖아요. 근데 햄이 맛있으니까 아이가 옆에서 햄만 같이 퍼먹어요. 그래서 햄을 퍼먹으면서 엄마 김밥 싸는 걸 방해하죠. 나중엔 햄 없이 김밥을 싸야 돼요. 그죠? 그래서 hamper, 방해하다. 햄을 퍼먹으면서 김밥 싸는 걸 방해하다. Hamper, 방해하다. 자, euthanasia, 안락사입니다. Euthanasia, 유서 내시어. 안락사 하기 전에 유서부터 내야 되겠죠? 아, 왜 유서를 내야 해요? 안락사 하니까 euthanasia, 안락사, euthanasia, 안락사. 자, gutless, 배짱이 없는, 용기 없는. 여자친구 앞에서 나 여기서 뛰어내릴 수 있어! 하면서 용기 있는 척 하지만 겉과는 마음이 틀리스, 틀리다. 즉 어떻단 얘기예요? 용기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 gutless, 겉과는 틀려. Gutless, 용기 없는, 배짱이 없는. 자, traverse. 자, traverse. 버스를 쭉 가다가 확 틀었어요. 그래서 도로를 가로지르다, 횡단하다, 횡단. Traverse. 따라하세요. Traverse. 가로지르다, 횡단하다, 횡단이에요. 자, diffuse. 퍼지다, 퍼뜨리다, 분산된. 뒤에서 담배를 피우즈. 피우니까 앞에까지 퍼지겠죠? 그래서 diffuse. 퍼지다, 퍼뜨리다. 자, 다 퍼뜨려진 해서 분산된. Diffuse. 퍼지다, 퍼뜨리다, 분산된. 자, stark. 뚜렷한, 극명한이란 뜻인데 스타 하면 뭐예요? 별이죠. 별이 크, 크다. 요것만 유독 크기 때문에 저것만 분명하게 빛난다. 뚜렷하게 보인다. 극명하다. 알겠죠? 그래서 밤하늘에 목성이나 금성이 혼자만 반짝반짝하고 있잖아요. 뚜렷하죠? 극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stark, 뚜렷한, 극명한, stark, 뚜렷한, 극명한. 자, dazzle, 눈부시게 하다, 눈부심. 자, 어두운 곳에 뭘 찾는데 친구가 후레쉬를 대줄, 후레쉬를 대주는데 눈에다 대줬어요. 그래서 dazzle, 눈부시게 하다, 눈부심, dazzle, 눈부시게 하다, 눈부심, 후레쉬를 대줄. 자, martyr, 순교자, 희생자, martyr. 자, 모든 책임을 내가 다 맡고서 죽을 거야. 내가 다 맡아. 그리고 죽었어요. 누구예요? 순교자, 희생자죠. Martyr, 순교자, 희생자, martyr, 순교자, 희생자.